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 여자들이 가장 두려워하고 겁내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저울에 올라가는 겁니다. 몸무게가 공개되는 것이 그렇게 두렵고 고통스럽다는 겁니다. 근데 인생에 세 가지 저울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첫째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저울이 있습니다. 스스로 내가 가지고 있는 저울로 내 자신을 달아봅니다. 그래도 이만하면 나는 좋은 사람이야. 부모도 잘 섬기고 성실하고 공부 잘하고 대인관계도 원만하고 등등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저울로 자기를 평가합니다. 어떤 면에 장점이 있고 또 어떤 면에 단점이 있다. 자꾸만 달아봅니다. 그러나 이 저울은 주관적입니다. 자기 중심적일 때가 참 많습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이 나를 달아보는 저울이 있습니다. 여론의 저울이라 말할 수 있겠지요. 사람들은 이 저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특별히 정치인들은 다 하겠죠. 누가 나를 어떻게 평가해 주냐에 따라서 울고 웃습니다. 좋게 평가해 주면 그렇게 즐겁고 나를 나쁘게 평가하면 화가 나고 괴롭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사람이 나를 평가하는 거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불완전한 저울입니다. 오늘의 나를 칭찬하고 좋게 평가하지만 내일은 나를 비난하고 나쁘게 평가할 때가 허다합니다. 또 사람마다 평가 기준이 다 다릅니다. 할 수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달아보는 저울에 좋게 평가하고 좋은 소문이 나는 것 신경 써야 되죠. 그러나 여기에 너무 관심을 가지고 나의 정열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달아보는 저울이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의식하고 달려져야 하는 저울이 바로 이 저울입니다. 이 저울은 정확무오합니다. 정확하게 달아보시는 하나님의 저울에 내가 반드시 달려야 됩니다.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반드시 이 저울은 나를 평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생의 역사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연초가 있으면 연말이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사실은 내 인생의 마지막 저울에 반드시 하나님이 나를 달아보신다는 겁니다. 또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중간 정산할 때도 있습니다. 벨사살 왕은 하나님의 저울에 달려 그만 부족해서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벨사살 왕이 하나님의 저울에 달려 멸망한 이 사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역사가 주는 교훈을 경계로 받고 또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벨사살 왕이 귀족들과 술을 마시다가 중기가 나서인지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금은 기구로 술을 따라 마셨고 인간이 만든 신상을 찬양하는 못된 짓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강력한 경고를 날렸습니다. 스포츠에서 붉은 카드를 내미는 거지요. 석회석벽에 손가락이 나타나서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보고 왕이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게 되었고 번민이 되어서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무릎이 서로 부딪힐 정도로 괴로워했습니다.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술사와 점쟁이와 모든 바빌론의 지혜자를 불러놓고 그 글자를 읽고 해석하라고 합니다. 결국 다니엘이 부름을 받게 되었고 그 글자와 뜻을 해석하게 됩니다. 그 글자 뜻이 무엇입니까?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입니다. 메네는 세어보고 또 메네 세어보니 데겔은 저울에 달아본다라는 말입니다. 또 가볍다는 말, 저울에 달아본다 가볍다는 말의 이중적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필요한 무게가 부족했다는 겁니다. 우바르신은 베레스의 복수입니다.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벨사살이 부족해서 부족해서 그 나라가 끝이 났고 그 나라가 나뉘어서 메데파사에게 넘겨준다는 겁니다. 또 메네 데겔 바르신은 무게의 단위입니다. 메네는 므나를 말합니다. 250세겔, 약 571kg입니다. 데겔은 세겔의 아람어입니다. 50분의 1 므나입니다. 11.42kg입니다.
바르신은 반문화입니다. 25세기를 말합니다. 이 메네는 역사적으로 보면 느부갓네살 왕을 말할 수가 있고, 데겔은 벨사살 왕을 말할 수가 있고, 바르신은 메데파사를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경고의 벽보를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저울은 정확합니다. 우리는 역사를 연구하면서 성경을 연구하면서 하나님의 저울이 어떤 것인가를 보고 경고를 받아야 됩니다. 교훈을 받아야 됩니다. 사무엘상 2장 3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느니라. 하나님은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나의 행동을 달아본다는 겁니다. 욥기서 31장 6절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정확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잠언 24장 12절에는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다 내 모든 걸 통찰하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저울에 달려 부족한 사람 벨사살 왕에 대한 말씀을 하고, 또 다음에는 하나님의 저울에 달려 합격한 사람 다니엘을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먼저 저울에 달려 부족한 사람 벨사살 왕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봅니다. 첫째는 향락에 빠져 있다가 하나님의 저울에 달려 부족했습니다. 다니엘서 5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귀족 1000명을 모아놓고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 향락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더 악한 짓을 한 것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한 그 거룩한 기구를 가지고 술을 따라 마셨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한 것은 자기를 과시하고 여러 신들이 지켜주고 있고 도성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내가 여러 가지 향락에 빠지면 결국 내가 하나님의 저울에 달려 멸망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탈무드에 보면 재밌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경에는 술이 언제부터 나오죠? 노아 때 나오죠. 노아가 홍수 뒤에 포도원을 가꾸었고 노아가 낮잠을 좋아했습니다. 하루는 노아가 낮잠을 자는데 악한 마귀가 와서 노아가 가꾼 포도원의 짐승의 피를 뿌렸습니다. 먼저 양을 잡아서 양의 피를 뿌렸고, 그 다음에는 사자의 피를 뿌렸고, 그 다음에는 돼지의 피를 뿌렸고, 마지막에는 원숭이의 피를 뿌렸습니다. 그 덕분인지 짐승의 피를 거름으로 해서 포도가 잘 자랐습니다. 그 뒤로부터 포도주, 이 술을 마시는 사람에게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양의 피를 뿌렸기 때문에 사람이 술을 한 잔, 두 잔 마시면 양순해지고 차분해집니다. 그러다가 세 잔, 네 잔 들어가면 술을 마시는 사람이 아니라 술이 사람을 마시게 됩니다. 사자처럼 무서운 게 없습니다. 세 번째로 돼지 피를 뿌렸기 때문에 돼지처럼 미련하게 됩니다. 말도 제대로 안 되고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합니다. 마지막에는 원숭이 피를 뿌렸지 않습니까? 원숭이가 별별 회개한 짓을 다 합니다. 술이 꼭지까지 취하면 전봇대를 붙들고 씨름합니다. 아무데나 싸버립니다. 그리고 아무데나 누워 잡니다. 별별 희한한 짓을 다 합니다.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향락에 빠지면 그 세상이 어떤 것인지 내 인간의 모든 것을 즐기려고 하면 와든지 아니면 폭행으로 결국에는 전락되어서 나를 망하게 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거룩한 것을 욕되게 사용했습니다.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라고 말했습니다. 성전 기구를 가지고 자기들이 즐기기 위해서 술을 따라 마셨습니다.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구별한 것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몸을 구별해서 거룩하게 사용합니다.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죠. 그러기에 내가 내 마음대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일주일에 하나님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사용하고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내 수입의 십일조를 구별해서 하나님의 것으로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것을 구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구별해야 한, 구별시켜 놓은 사람, 오늘날 목회자, 하나님이 구별한 것들 거룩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을 가지고 내 육으로 사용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우상숭배에 빠졌습니다. 다니엘 5장 4절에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우상을 만들어 그것을 찬양했습니다. 다니엘은 이런 잘못을 지적합니다. 23절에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하나님 섬겨야 되는데 인간의 눈에 보이는 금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했습니다. 중국의 북경 수도박물관, 또 제가 심양에 있는 박물관 가보니까 금은 신상으로 많은 것들을 만들어서 그것을 섬겼던 것을 모아놓은 걸 보았습니다. 이런 걸 보면 대단한 것 같지만, 그러나 이런 것들을 섬기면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내가 만든, 인간이 만든 우상을 섬기면 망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내게는 우상이죠. 그걸 섬기면 망한다는 사실입니다. 네 번째로 극심한 교만에 빠졌습니다. 선왕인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하다가 많은 것을 직접 보고 들었습니다. 근데 벨사살 왕은 22절에 보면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을 다 알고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했다. 벨사살 왕은 느부갓네살의 외손자로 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의 부친으로 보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하다가 일곱 대를 짐승처럼 지내는 것을 다 보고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짓을 똑같이 했다는 거예요. 자기를 높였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뭔가 다 할 줄 알았다는 착각입니다. 우리는 이런 착각에 빠지면 안 됩니다. 신앙이 무엇입니까? 신앙이 뭡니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신앙이 내 필요할 때 하나님께 돈 받는 겁니까? 아니요. 내 인생 전부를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까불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을 것 같지요? 아니에요. 역사의 수레바퀴를 지금 하나님이 돌리십니다. 사람을 세우고 망하게 하는 주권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걸 처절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저도 이 나이가 되니까 역사를 보는 눈이 있습니다. 사람을 보는 눈이 있습니다. 교만하면 안 된다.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는 걸 철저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대흥교회 여기까지 지나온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앞으로 여러 가지 사역하고 여러 가지 되어질 일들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만하면 안 됩니다. 엎드려야 됩니다. 무릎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이번에 제가 목사 장로의 기도에 갔다 왔는데 참 유응열 목사님 총신에서 설교학을 10년 가르치다 지금은 워싱턴 중앙장로교회 담임 목사로 10년 가까이 섬기고 있는데 특강을 하시고 저녁에 또 설교를 하셨는데 내가 어제 저녁에 일 때문에 좀 일찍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저녁에 그분의 설교를 들으면서 워싱턴 중앙장로교회를 섬겼던 그 목사님, 이원상 목사님, 그분의 겸손함, 그것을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분은 평생 1, 2, 3 달에 1, 2, 3 이런 금식을 한다. 그리고 매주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또 금식한다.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해야 된다. 저녁에 설교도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고. 무릎으로 엎드려 기도해야 한다고. 그런 제목으로 자기가 책을 뭐 냈다든지 낸다든지 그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겸손해야 됩니다. 벨사살 왕의 이 교만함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처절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무릎으로 기어야 된다. 이원상 목사님이 정말 여러 가지 부족했지만 가장 예수님을 많이 닮은 그런 목사님이었다고. 정말 존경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기 때문에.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역사가 주는 이 교훈을 통해서 더 처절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겸손해야 된다. 다섯 번째, 역사의 경고를 무시했기 때문에 부친은 느부갓네살 왕의 그 모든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6.25 동란 때 미군 비행기가 폭격할 때 한두 바퀴 돌면서 경고를 한 다음 폭격을 했습니다. 그와 같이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멸망의 사인을 줄 때 내 양심을 통해서 또는 주의 종을 통해서 교우나 친구의 충고를 통해서 나를 경고해 줍니다. 솔로몬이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떠날 때 일찍이 두 번이나 나타나서 경고했습니다. 열왕기상 11장 9절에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역대하 36장 15절에서 17절에 보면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 경고를 냅니다. 그 경고를 계속함에도 불구하고 그 경고를 무시하면 때가 될 때 멸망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느부갓네살 왕이, 아니 벨사살 왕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30절에 보니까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음을 당하고 그토록 강한 바벨론이 메데파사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정확하게 우리의 모든 걸 달아보십니다. 내 모든 걸 달아보시는 하나님의 눈동자, 하나님께 포커스를 맞춰 우리 인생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울에 달려 부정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저울에 달려 충족한 사람, 다니엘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다니엘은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었습니다. 자기 관리 능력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메신저였습니다. 이것은 다음 주에 말씀드립니다. 오늘 벨사살 왕이 주는 이 교훈을 보면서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포커스에 맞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역사와 나라와 개인을 주관하는 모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요. 하나님은 정확하게 달아보십니다. 속일 수 없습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면전에 살아야 됩니다. 다니엘이나 요셉 같은 사람 하나님 앞에 합격한 겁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합하니까 하나님이 그를 귀하게 쓰셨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저울을, 내 인생을 저울에 달아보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앞에 합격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족하지만 제가 인생을 살고 오래 목회를 해보니까 결국에는 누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정말 하나님께 합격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그 마음 중심이 있는가를 하나님이 달아보십니다. 그리고 때가 차면 하나님은 그를 쓰실 줄로 믿습니다. 그를 높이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의 눈동자를 바라보고 하나님이 나를 착하게 바라본다는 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